앞에 이어서 그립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까 하는데요. 어, 원래 이렇게 길게 만들려고 생각하진 않았는데 생각보다 설명을 하다 보니까 조금 길어진 감이 있는데, 분명히 한번 슥 들어두시면, 집중하지 않고도 그냥 내용만 들어두시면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면 그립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게요. 어, 그립이란 건 객체를 선택할 때 나오는 점이에요. 선에 전, 선을 그려놓고 선택을 하면 양 끝에 점이 찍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점이 찍히죠. 폴리선도 그려놓고 보면 양 끝에 점이 찍히고 가운데 점이 찍혀요. 자, 다시 얇은 선으로 다시 그릴게요. 이렇게 양 끝에 찍히고 가운데 찍히죠. 원은, 어, 원은 서클이라서 알파벳 C, C만 사용하면 서클 그릴 수 있습니다. 자, 아직 설명을 안 한 것 같아서 자, 원이나 호는 선택하면 호는 양 끝점과 호의 중간점 그리고 중심점이 찍히고요. 그리고 원 같은 경우에는 중심점과 사분점이라 그래서 위, 아래, 왼쪽, 오른쪽에 점이 찍혀요. 이렇게 표시되는 걸 그립이라고 하고요. 어, 치수 같은 경우에 아, 여기 안 보이네요. 자, 작게 찍어 놓고 확대시킬게요. 스케일로 열 배. 아, 안 보이죠 그래도. 자, 이거 세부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기능은 있긴 한데 지금 설명하긴 조금 부적절할 것 같아서 특성창에서 하나씩, 이럴 필요 없긴 하지만 문자 크기랑 아, 눈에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화살표만 크게 할게요. 자, 치수 이렇게 생긴 거에도 선택을 해보면 치수 입력할 때 찍었던 두 점, 그리고 치수, 이게 치수 보조선이거든요. 치수 보조선, 그리고 치수선인데 치수선의 양 끝점, 치수 보조선의 끝점이 아니라 치수선의 끝점이 찍힙니다. 그리고 문자에 하나, 이렇게 다섯 개가 찍히게 돼요. 어, 블록은 블록의 삽입점에 점이 하나 찍히게 됩니다. 그리고 어, 문자 같은 경우에는 문자의 삽입 기준점, 나중에나 기회가 되면 설명을 하고, 이제 다른 제가 올려놓은 영상들에 다 세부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 자리 맞추기를 바꾸게 되면 문자의 삽입점과 기준점이 각각 표시가 되게 되고요. 어, 왼쪽 기본 설정값이 왼쪽으로 되어 있으면 삽입점과 문자의 기준점이 한 점에 일치하기 때문에 한 점만 표시가 되는 거예요. 자, 만약에 mText다, 여러 줄 문자다 그러면 이 영역, 이건 영역 값이 있어서 아래쪽에 하나, 행, 이 줄에 행간격 표시하는 요게 하나, 그리고 영역 표시하는 열폭에 하나, 그리고 기준점에 하나, 이렇게 찍힙니다. 어, 이렇게 객체 유형마다 그립이 다른 형태로 표시가 되게 되죠. 어, array, 어, 배열 기능이란 것도 이제 사용을 할 텐데 배열에서도 이렇게 표시가 돼요. 각각의 그립마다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다 다릅니다. 그 그립들에서 음, 사용하는 공통적인 내용에 대해서 한번 다룰 텐데요. 어, 일단은 각 그립마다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달라서 한 번씩 사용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굳이 어, 이렇게 한 번씩 써봐야 되는 건 거기에 숨겨진 기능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 그러니까 오토캐드는 똑같은 방법으로 항상 똑 객체를 그릴 필요가 없어요. 어, 사각형을 그린다라도 사각형을 그릴 rectangle 기능으로 그릴 수도 있고, 폴리선으로 이쪽부터 그려나가든, 어, 시계 방향으로 그리든 반시계로 그리든, 그리고 선을 사용을 하든 뭘 사용하든 뭔가 형태를 그려내기만 하면 되거든요. 물론 더 특화되어 있는 기능을 사용하면 더 좋긴 하죠. 근데 어, 그 기능들을 모두 안 상태에서 인터페이스를 이것저것 방법을 알고 있으면 어, 본인한테 더 맞는 방법을 찾아내기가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방법을 알면 알수록 자기한테 더 맞는 기능을 찾아낼 수 있기 때문에 어, 요거를 한번, 한 번 정도는 지금 단계에서 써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립의 공통적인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자, 어, 일단 그립을 하나 선택을 하면 신축이란 기능을 사용하게 됩니다. 신축. 어떤 그립을 선택을 하게 되더라도 신축이란 기능이 사용이 돼요. 여기서도 신축. 이게 신축이라는 게 뭐냐 하면, 아, 선택한, 클릭한 그립에 대한 좌표값을 바꿔주는 거예요. 임의로. 그게 이제, 어, 번역이 신축으로 된 건데, 물론 그런 기능이 스트레치라고 따로 신축이란 기능이 있긴 합니다. 아, 요거는 요번 챕터 내에서 다시 설명을, 오 번 챕터에서 다시 세부 기능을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일단은 그립을 클릭하면 아, 그 그립의 좌표 값을 바꾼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근데 그 그립에서, 어, 그립마다 들어가 있는 정보가 다르니까 조금씩 다르게 수정이 되는데, 원에가, 원이나 호 같은 경우에는 중심점을 입력하면 다른 반지름이나 호 길이, 각도 뭐 이런 거는 다 그대로 두고 원의 중심점만 바뀌는 거예요. 다른 정보는 그대로 있으니까 형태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원이나 호는. 근데, 어, 선이나 폴리선 같은 경우엔 가운데에서 선택을 하면 선택된 요 세그먼트, 요 세그먼트의 길이와 각도는 유지한 채 나머지 정보가 바뀌게 됩니다. 어, 선은 나머지 정보라고 할 게 없죠. 이걸로 객체가 끝이니까. 그래서 그냥 선은 가운데 움직, 클릭해서 움직이면 움직이는 거예요. 이동 기능이랑 똑같죠. 근데 폴리선 같은 경우엔 어, 여러 개가 그려 있으면 눈에 훨씬 더 잘 보입니다. 요 점을 움직이면 요 선에, 요 세그먼트에 대한 정보는, 즉 길이와 각도는 그대로 유지하고 나머지 선들이 바뀌는 거예요. 요 점의 좌표, 요 점의 좌표가 동시에 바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요 점의 좌표가 바뀌니까 요 점은 그대로고 요 점의 점의 바-, 좌표가 바뀌니까 길이값과 각도가 바뀌게 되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치수에서도 클릭하면 클릭한 점의 좌표값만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길이랑 나머지에 대한 위치가 바뀌게 되는 거죠. 치수선은, 치수선은 어, 요 치수를 측정한 지점에서 위로 뽑아서 그 사이 간격을 측정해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옆 좌나 우로 요 간격을 벗어날 수는 없고 이 길이값만 바뀝니다. 그리고 문자는 그거 외에도 딴 나라로 멀리 날아갈 수도 있어요. 물론 이게 날아가니까 날아간 걸 되돌리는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클릭한 기본적으로 그립을 하나 움직이면 아, 입력한 점에 귀속되어 있는 객체의 정보가 바뀌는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그런데 꼭 그 기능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어, 선 같은 경우에는 끝점 움직이면 요 끝점 좌표만, 좌표가 바뀌니까 요 선의 중간에 있는 거는 당연히 길이랑 각도 값이 다 바뀌게 될 거예요. 근데 이 길이랑 각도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을 필요도 있죠, 가끔은. 그래서 자, 그립에 잠깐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으면 길이 조정이라는 기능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 극좌표 사용할 때랑 마찬가지로 입력해, 입력할 수 있는 부분이 파랗게 변하게 됩니다. 지금 천팔백사십일이라고 표시되고 있는데 천이라고 입력을 해주면 길이가 원래 있던 길이에서 천만큼 늘어난 게 된 거예요. 이렇게 천, 각도는 유지하고 이 표시된 것만 바뀌는 거죠. 근데 이 늘어날 길이만 입력해야 될 때가 있는 건 아니죠. 그거 말고 다른 값들도 바꿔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어, 이 각도, 지금 각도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 각도를 바꿔주고 싶을 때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전체 길이로 규정을 해주고 싶을 때도 있죠. 그래서 어, 극좌표 사용할 때랑 마찬가지로 탭을 누르면 다음 요소를 바꿔줄 수가 있어요. 탭을 한번 누르면 영 도로 표시되는데 이게 상대 각도거든요. 요걸 기준으로 요걸 기준으로 해서 요 이미 있는 선이 영 도다 라는 걸 기준으로 해서 각도 값을 입력을 해줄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구십이라고 입력하면 이렇게 각도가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컨트롤 Z로 돌려서 선에서 길이 조절을 사용을 하는데 탭을 한 번 누르면 상대 각도고 한 번 더 누르면 절대 각도로 바뀌는 겁니다. 얘가 삼십이다. 그럼 절대 각도가 삼십 도로 돌아버리는 거예요. 회전시킨 것과 같은 효과가 나오는 거죠. 천에 삼십 도. 근데 이게 입력해줘야 되는 각도가 어, 상대 좌표는 반대로 돌죠. 천에 탭 두 번 하고 삼십 도 하면 요렇게 절대 각도가 삼십 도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탭을 한 번, 두 번, 세 번 누르면 전체 길이를 규정을 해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 길이가 삼십 도로. 그리고 한 번, 두 번, 세 번 전체 길이 다음에 한 번 더 탭을 누르면 다시 늘어날 길이로 돌아옵니다. 즉 탭을 누르면 순환하게 되는 거죠. 어, 절, 극좌표 쓸 때랑 마찬가지예요. 극좌표 쓸 때랑 마찬가지로 어, 천 탭 누르고 삼십 도, 탭 누르고 이천, 탭 누르고 사십오 도, 탭 누르고 이런 식으로 바꿔서 확인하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어, 다른 점들에서도 입력할 값이 여러 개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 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용할 기능이 길이 조정이다. 그럼 꼭 마우스 커서를 올려놨다가 기다려서 길이 조정을 클릭해야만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일단 클릭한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르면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순환해서 사용돼요. 커서 옆에 글씨가 나오죠. 신축점 지정 또는 다음과 같이 순환하려면 컨트롤 누름, 신축, 길이 조정. 한번 누르면 길이 조정으로 다시 신축으로. 이쪽에서도 어떤 기능 사용 중인지 명령어에 표시가 되고 있고요. 지금은 두 개뿐이라서 그런 건데, 그리고 가운데에서는 순환할 게 없으니까 컨트롤을 아무리 눌러도 신축밖엔 사용을 못하게 되죠. 근데 폴리선 같은 경우에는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조금 더 있어요. 지금 요거는 일반 점이 아니라 폴리선의 정점이라고 하기 때문에 정점이라는 이름이 추가가 된 거고요. 그냥 클릭하면 마찬가지로 신축 기능, 정점 신축 클릭에도 같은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클릭하면 맨 위에 있는 리스트에서 맨 위에 있는 기능이 실행되는데 다 신축이 가장 뒤에 있어요. 자, 정점 추가를 누르게 되면 요 점에서 그 다음 세그먼트 이 번 정점에서 삼 번 정점 사이에 점을 하나 추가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제가 방금 시계 방향으로 그려서 오른쪽에 생기구나를 아는 거지 왼쪽에 오른쪽에 생길지 모르죠. 시계로 그렸는지 반시계로 그렸는지 티가 안 나니까. 그래서 정점 추가할 때는 요 가운데, 가운데에 정점 추가를 누르면 요 선 안에 추가가 돼요. 그래서 어디 추가가 될지를 좀 더 쉽게 알 수가 있어요. 끝점에서 누르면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판단할 수 없지만 가운데에서 누르면 바로 거기에 추가되니까 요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정점 제거를 누르면 그 점이 그냥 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기능이 여러 개 있을 때는 여러 개 있을 때는 일단 클릭하고 컨트롤 눌러가면서 이렇게 기능을 돌려가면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어, 정점을 없애겠다. 기능 사용할 때 보통 엔터나 스페이스바를 누르죠. 근데 어, 신축, 아, 그립을 사용할 때 엔터랑 스페이스는 다른 기능을 해요. 바로 공통 기능을 순환할 때 엔터나 스페이스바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어, 기능을 정점 제거를 시키겠다. 여기서 컨트롤 컨트롤 그래서 정점 제거다. 그러면 엔터가 아니라 마우스로 클릭을 해주셔야 돼요. 자, 정점을 수정할 때의 엔터나 스페이스바는 기능을 실행해라 라는 표시가 아니라 공통 옵션을 사용하는 순환 기능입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한 게 그립에서는 여러 가지 객체 유형마다 여러 가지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그 기능은 그립 위에 커서를 올려놓으면 표시가 된다. 근데 그냥 움직이면, 그냥 클릭해서 움직이면 보통 신축 기능이 사용이 되고 컨트롤을 누르면 기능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순환해 가면서 사용할 수가 있다. 여기까지 진행을 했고요. 이게 어, 폴리선 같은 경우에 정점 편집 왜 해야 되냐 이런 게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물론 이런 호로 변환하는 기능 얼마나 쓰겠습니까? 그리고 다시 선으로 변환하는 거 생각보다 어, 특정 분야 아니면 쓸 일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근데 이걸 설명하는 건 치수 쪽에 공통적으로 쓸만한 옵션이 많아서 그런 거죠. 자, 끝점에 클릭을 해보면 기준선 치수와 치수 계속 기입 계속하기가 있어요. 연속해서 치수를 클릭 클릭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물론 이 기능이 이쪽에 들어가 있기는 합니다. 그 기능들이 별도의 기능이. 근데 그거 명령어로 입력하고 앉아 있느니 여기서 컨트롤 몇 번 눌러서 입력하는 게 더 빨라요. 그리고 심지어 이쪽에 보면 신축 치수 그룹, 하나만 신축하는 게 아니라 여러 치수를 한 번에 움직이는 기능도 있어요. 물론 이제 나중에 배울 신축이란 기능으로 이렇게 당겨줘도 되기는 하지만 복잡한 도면에서 요것만 골라서 선택하기는 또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요런 기능도 있구나, 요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어, 여러 객체 그립에서 여러 기능들을 사용하다 보면 이게 유용하구나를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객체마다 다른 것까지 설명을 했는데, 그러면 엔터나 스페이스 요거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요거까지만 알면 그립에 대해서는 정복했다고 보셔도 돼요. 자, 자, 그립을 선택하고 사용할 때에 엔터나 스페이스는 공통된 사용 옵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그냥 그립을 해서 클릭해서 움직이면 요 점에 대한 객체의 정보만 움직이게 되죠. 여기서 엔터나 스페이스를 한번 누르게 되면 이동 기능이 실행이 되고 클릭한 점이 기준점이 바로 돼버려요. 그러니까 무브 해서 객체 선택하고 기준점 클릭해서 움직이는 거랑 여기서 당겨서 스페이스바 한번 해서 움직이는 거, 이거랑 이거는 별 편의성의 차이가 안 느껴질 수도 있는데 손의 움직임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조금 차이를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인터페이스에 익숙해지면 어, 객체 이동할 때 할 일이 많으면 많을수록 시간을 조금 더 아끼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만 있는 게 아니라 스페이스를 한 번 누르면 이동이 되고요. 한 번 더 누르면 그 점을 기준으로 회전이 됩니다. 물론 회전에 사용하는 옵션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 복사 눌러서 원래 있는 거 두고 늘려나갈 수도 있죠. 이렇게. 그리고 자, 이동해서 한 번 누르면 이동, 두 번 누르면 회전, 한 번 더 누르면 축척입니다. 스케일. 두 배로 키우고 기준점 기준으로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사용이 되는 거예요. 한 번 이동, 두 번 회전, 세 번 축척, 한 번 더 누르면 반전이에요. 대칭. 마우스로 클릭하는 지점이 대칭 축이 됩니다. 이동, 회전, 축척, 그리고 대칭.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누르면 다시 신축으로 원래 처음 클릭했던 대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자, 이동에서도 복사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복사 눌러서 카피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게 되는 거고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유용하거든요. 어, 이게 나중에 이 인터페이스를 익히려 그러면 손에 잘 안 가요. 손에 잘 안 가는데 아, 처음부터 이거를 이 인터페이스를 익혀두면 계속 캐드를 사용하는 내내 시간을 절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가 그립에 대한 공통적인 내용이고요. 아, 여기까지 아시는, 사실 여기까지 다 알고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적고 어, 활용하시는 분들은 더 적어요. 근데 처음 익힐 때 손에 익혀놓으면 요건 확실히 편합니다. 그래서 어, 책엔 굳이 없지만 설명하기 조금 어려운 내용이기도 하지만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두는 건 처음에 익혀두면 처음에 익힐수록 득이 돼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부터는 다시 책으로 돌아가서 그립으로 객체 수정하는 거, 그리고 어, 블록도 수정해보고 신축 기능도 사용해보고 그런 어, 객체 수정 기능에 대해서 익혀보겠습니다.